처음부터 의심한 건 아니었습니다. 남편은 회사 대표였고 회사에 남아있는 일은 흔한 일이었습니다. 그날도 저는 그 말이 사실이라고 믿었습니다. 처음부터 이상하다고 느낀 건 아니었습니다. 남편은 회사 대표였고 회사 일이라는 건 늘 바쁘고 복잡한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직원들 문제도 많았고 거래처도 많았고 대표라는 자리는 늘 신경 쓸 게 많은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퇴근 시간이 늦어져도 회식이 잦아져도 예전보다 말수가 줄어도 저는 그걸 문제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묻지 않는 게 배려라고 생각했습니다. 돌이켜보면 그때부터 조금씩 어긋나고 있었습니다. 통화를 해도 길게 하지 않았고 집에 와서도 휴대폰을 손에서 잘 놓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대놓고 숨기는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너무 자연스러워서 제가 괜히 예민한 사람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스스로를 설득했습니다. 대표라는 자리는 원래 그런 거라고. 괜히 의심하면 나만 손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술에 취해 실수를 했다고 했습니다. 바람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술을 너무 많이 마셨고 순간적으로 회사 여직원 가슴을 만졌는데 상대가 가만히 있었고 그래서 그게 잘못이라는 생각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후에도 두 번 정도 더 같은 일이 있었지만 그것도 전부 실수였다고 했습니다. 기간이 얼마나 됐는지는 정확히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건 그 둘만 알고 있는 일이라고 느껴졌습니다. 그 말을 듣는 동안 저는 화를 내지도 울지도 못했습니다. 말이 너무 정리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변명 같기도 했고 준비된 설명 같기도 했습니다. 실수라는 단어가 반복될수록 그 실수가 얼마나 많은 선택의 결과인지 떠올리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때도 저는 결론을 내리지 않았습니다. 아직은 확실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직은 더 확인할 게 있다고 스스로를 붙잡았습니다. 그때부터 남편과의 대화는 비슷한 방향으로만 흘렀습니다. 제가 질문을 하면 남편은 이미 준비된 것 같은 답을 내놓았습니다. 말은 길었지만 내용은 늘 같았습니다. 그 설명들을 들으면서 저는 점점 깨달았습니다. 말로는 더 이상 아무것도 확인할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정으로 따져도 설득으로 밀어붙여도 진실에 가까워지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저는 확신이 아니라 기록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감정이 아니라 증거가 남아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회사 경비업체 CCTV를 확인하게 됐습니다. 그건 충동적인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더 이상 마음속에서만 의심을 키우는 게 버겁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화면 속에서 남편과 여직원은 업무 거리라고 보기 어려운 위치에 서 있었습니다. 손의 위치, 몸의 방향, 시선이 머무는 시간까지 전부 설명하기 애매한 장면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가 없는 방으로 함께 들어가 1시간가량 나오지 않았다는 기록을 확인했을 때 저는 더 이상 스스로를 속일 수 없었습니다.
그 순간에도 저는 소리를 지르지 않았습니다. 이상하게도 분노보다 먼저 든 건 현실감이 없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이게 정말 내 인생에서 벌어지는 일인지 화면을 보고 있으면서도 잘 실감이 나지 않았습니다. 머릿속에서는 아이들 얼굴이 먼저 떠올랐고 그 다음에야 남편이라는 사람이 보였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아이들을 데리고 갑작스럽게 집을 비웠습니다. 여행이라고 부르기에는 잠시라도 그 공간에서 벗어나고 싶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유를 자세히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제 자신에게도 아직 설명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곳에 머무는 동안 계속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남편이 어디에 있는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보다도 이미 알고 있는 사실들을 더 이상 모른 척할 수 없다는 생각이 자꾸 들었습니다. 그러던 중 남편이 그 여직원과 다시 연락을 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때 저는 이제는 확신이 아니라 확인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그 여직원의 거주지는 전혀 처음 듣는 정보는 아니었습니다. 예전에 남편과 통화하던 중 그 직원이 집에 들어갔다는 말을 무심코 한 적이 있었고 회사 근처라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정확한 호수까지는 몰랐지만 건물 위치 정도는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찾아간 건 아니었습니다. 그 근처까지 차를 몰고 갔고 건물 앞을 지나치다가 주차장 입구가 보였습니다. 그 안에 익숙한 차가 서 있는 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번호판 앞자리도 같았고 제가 알고 있던 흠집 위치도 그대로였습니다. 그 순간 더 이상 부정할 수 없었습니다. 남편은 설명했습니다. 친구와 술을 마시고 집에 오다가 아무도 없는 집에 들어가기 무서워서 이야기를 하러 갔다고 했습니다. 정말 아무 일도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들으면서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 말을 누가 믿을 수 있을까? 하지만 그 생각을 입 밖으로 꺼내지는 않았습니다. 그 순간부터 저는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듣는 사람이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 이후로 회사 일이 손에 잡히지 않았습니다. 모니터를 보고 있는데 글자가 눈에 들어오지 않았고 같은 메일을 몇 번이나 다시 읽었습니다. 회의에 앉아 있었지만 누가 무슨 말을 했는지는 하나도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상사가 질문을 했을 때 제가 무슨 대답을 했는지도 기억나지 않았습니다. 몸은 회사에 있었지만 정신은 계속 다른 곳에 가 있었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눈치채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먼저 괜찮냐고 물어왔습니다. 커피를 하나 더 사다 주거나 쓸데없는 말을 걸어주기도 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웃으려고 애썼습니다. 괜찮은 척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게 더 힘들었습니다. 아무 일도 아닌 척하는 시간이 가장 견디기 어려웠습니다. 이 이야기는 누군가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닙니다. 각색된 사연도 아닙니다. 지금도 제 삶 한가운데에서 진행 중인 실화입니다. 집에 돌아오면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평소처럼 웃고 떠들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이혼해야겠다고 생각했다가도 아이들 얼굴을 보면 마음이 약해졌습니다. 아직 너무 어리고 이 상황을 감당하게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경제적인 문제도 현실적으로 크게 느껴졌습니다. 감정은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처음 수면 위로 올라온 건 2월 초였습니다.
그때부터 우리는 거의 매일 같은 이야기를 반복했습니다. 내보내라, 당장 정리하라. 시간이 필요하다, 그건 안 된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결국 남편이 제시한 최종안이 3월 말까지 인수인계를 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기간 동안은 격리 없이 일을 이어가겠다는 조건이었습니다. 그 결론에 동의한 순간 저는 제가 무엇을 선택한 건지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참고 있는 건지 포기한 건지 아니면 그냥 미뤄두고 있는 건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때부터 저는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결말을 정하지 못한 상태에서 감정만 먼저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CCTV를 확인한 이후에도 모든 게 바로 정리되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때부터가 더 힘들었습니다. 증거를 확인하면 마음이 정리될 줄 알았는데 반대로 생각할 게 더 많아졌습니다. 화면 속 장면들은 분명했지만 그 장면들이 제 선택을 대신해 주지는 않았습니다. 저는 여전히 결정을 내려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저는 CCTV 공유를 요구했습니다. 이미 한번 확인했지만 인수인계 기간 동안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처음에 남편은 그 요구를 거부했습니다. 제가 보면 더 힘들 거라며 괜히 상처만 더 깊어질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이 저를 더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게 안 되면 더 이야기할 필요 없이 이혼하겠다고 했습니다. 그제야 남편은 CCTV를 공유해 주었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하루에도 몇 번씩 영상을 확인했습니다. 인수인계라는 말이 붙어 있었지만 화면 속에서 보이는 모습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 달랐습니다. 서류를 넘기고 업무를 설명하고 필요한 이야기만 하고 끝내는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웃으면서 대화를 나누고 자연스럽게 마주보고 서 있는 장면들이 계속 나왔습니다. 그 모습들을 보고 있으면 인수인계라는 말이 점점 의미를 잃어갔습니다. 그 장면들을 볼 때마다 제 마음은 계속 흔들렸습니다. 당장 모든 걸 끝내고 싶다는 생각과 조금만 더 버텨보자는 생각이 하루에도 몇 번씩 바뀌었습니다. 남편은 계속 말했습니다. 지금은 회사가 먼저라고, 정리가 필요하다고, 일이 엉키면 더 큰 문제가 생긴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말이 이해되면서도 이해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해하는 순간 제가 참고 있는 이유가 합리화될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상간 소송도 그 즈음에 시작했습니다. 더 이상 감정으로만 이 문제를 끌고 갈 수 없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법적인 절차라도 시작해야 이 상황이 현실이라는 걸 서로 인정하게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선택 역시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 소장을 준비하고 접수를 앞두고 또다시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지금 소장을 보내면 그 여직원이 인수인계도 끝내지 않고 회사를 나가버릴 수 있고 혹시라도 나쁜 마음을 먹고 회사에 문제를 일으키면 어떻게 할 거냐는 말이 반복됐습니다. 그 말을 들으면서 저는 또다시 갈라졌습니다. 한쪽에서는 당장이라도 모든 걸 끊어내고 싶었고 다른 한쪽에서는 아이들과 회사 그리고 현실적인 문제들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습니다. 결국 저는 소장을 취하했습니다. 최소한 3월 말까지는 지켜보자고, 그때 가서 다시 결정하자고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그 선택이 옳은지 아닌지는 그때도 알 수 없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더 지쳐갔습니다. 분노는 오래가지 않았고 대신 무력감이 자리 잡았습니다.
매일 같은 장면을 보고 같은 이야기를 듣고 같은 생각을 반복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여전히 괜찮냐고 물었고 저는 여전히 괜찮은 척을 했습니다. 집에서는 아이들 앞에서 아무 일 없는 얼굴을 유지해야 했고 혼자 있는 시간에는 무너지는 걸 막아야 했습니다. 아이들 때문에 이혼을 망설이는 제 모습이 스스로에게 가장 낯설게 느껴질 때도 있었습니다. 예전의 나라면 이런 상황에서 망설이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이 자리에 서보니 선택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아이들 얼굴을 떠올리면 모든 결정이 늦춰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정을 미루고 시간을 벌고 그 사이에 마음이 정리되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저는 확신하지 못합니다. 이혼을 하게 될지 하지 않게 될지, 이 관계가 어떤 형태로든 유지될 수 있을지 아니면 완전히 끝나게 될지 알 수 없습니다. 다만 분명한 건 이 일이 제 삶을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바꿔놓았다는 사실입니다. 이전에 저는 사라졌고 지금의 저는 매일 선택 앞에 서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여기까지 꺼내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 누군가의 잘잘못을 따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지금 이 시간을 어떻게 견뎌야 할지 모르겠어서였습니다. 아직 결말은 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을 겪고 있는 사람으로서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건 있습니다. 불륜은 한순간의 사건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 이후의 시간들이 훨씬 더 오래 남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말하지 못했던 이야기들을 전합니다. 구독해 두시면 다음 이야기도 이어서 들려드릴게요.